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급하게 나왔네요. 자, 오늘은 새해가 밝았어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이고요. 아, 모르겠어요. 일단은 뭐 이 패턴 한번 꾸준히 한번 잡아보려고. 자, 지금 여섯 시 한 사십 분쯤 된 것 같습니다. 집 근처에서 인천 저기 서구청 쪽 연희동 가는 거 콜 잡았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오늘 하루도 십만 원이라도 벌어봅시다. 라는 각오로 나왔습니다. 같이 함께 하시죠. 자, 여기는 연희동입니다. 일곱 시 오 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좀 이제 많은 생각은 아니지만은 문득 떠오른 생각과 좀 대화를 나누면서 이제 좀 생긴 것들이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는, 아, 문득 떠오른 거. 술 먹고 싶으면은 십만 원, 오만 원이라도 좋으니까 일단 나가, 나가서 일하고 나서 먹자. 하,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거? 이거 운동하는 사람들이랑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나는 먹기 위해서 일을, 뭐, 운동을 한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그냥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는 거, 진짜 뭐, 원 없이 먹고 싶으면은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그렇게 하면은 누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와 같은 이치라고 생각을 하고 술을 먹고 싶으면 저한테 맞는 거예요. 술을 먹고 싶으면은 나와서 일하고 나서 먹자. 하루를 쉬어, 쉬어버리면은, 어, 그거에 따른 비용도 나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십만 원이든 오만 원이든 벌면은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거 번 돈 그냥 술 먹어요. 드세요. 그것도 이득입니다. 하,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얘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마 제 좌우명이 될 것 같아요. 올해만큼은. 올해만큼의 그 좌우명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는데, 아, 콜 없어요. 뭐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일단은 그거예요. 이렇게 막 콜 없고 막 뒤숭숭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 때는 최대한 삥을 돌면서 갑자기 뜬금콜이 하나 나오죠. 그래 멀리 가세요. 그냥 평택, 안성 막 뒤져도 좋으니까 가세요. 어떻게든 꾸역꾸역 찾아오게 됩니다. 이따 보시죠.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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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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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자, 시간이 별로 지나지 않았어요. 한 지금 일곱 시 십오 분 그쯤 된 것 같은데, 성남동에서 잡았어요. 오 점 오 킬로미터 라이딩을 해야 되고 가격이 좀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 근처에서 머물면 금방 들어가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잔뜩 들-, 그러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어, 멀리 나가서 이게 좀 꾸역꾸역 오는 그런 방향을 잡아야, 어, 그 쉽게 포기하지 않고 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 생각에 이 콜을 잡았습니다. 안중 가는 거 육만 얼마짜리인데 중간에 한 어디 근처 오 분 경유한다고 하더라고요. 오천 원 더 주신다고. 그래서 경유비까지 한 거의 뭐 한 육만 칠천 원, 팔천 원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안중으로. 그래도 성남에서 출발해서 한 시간이면 갈 거예요. 자, 여기는 안중입니다. 여덟 시 삼십오 분에 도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딱 한 시간 걸렸는데 경유까지 해서 한 시간 걸린 거예요. 경유 여기 안중 아파트 한 대, 한 군데 가고, 아까 거기 써져 있던 일 단지 아파트가 그 경유지고, 지금 제가 도착한 데 한 삼 분, 사 분 정도 더 와서. 아, 더 많이 챙겨드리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어서 오만 원짜리밖에 없더라면서 구천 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왔어요. 자, 현재, 어, 콜 현황은, 어, 없다고 봐야 되고요. 일단 그래도 아직은 초저녁이니까 주말에 여기 안중 포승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말 같은 수요일이지만 목요일인가 화요일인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주중이지만은 주말 같은 날이잖아요. 아, 자, 일단은 적당한 곳에서 안착을 하고, 네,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늑한 공간 소개하겠습니다. 저의 힐링 존버 장소. 아우, 어우, 편해. 하, 편해요, 편해. 우, 아우. 콜 지금 뜨네요. 평택 가는 거 하나 떴는데 조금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진짜 마지못해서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가겠는데 이제 막 도착했으니까. 근데 이제 막 도착했는데 뜬 콜을 못 잡으면 두 시간씩 죽는 거는 또 국룰이에요, 국룰. 놀라지 마십시오. 열 시 십오 분. 여기 안중 도착한 지 한 시간 사십 분 경과됐습니다. 평택 내려가는 있었어요. 이제 한두 개 계속 그냥 보다가 올라가는 거 하나쯤 있겠지, 있겠지 생각했는데 하나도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고덕 쪽에 있는 그 해창리라는 데가 있어요. 네, 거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덕 근처니까 들어가면 또 뭐라도 주긴, 주긴 하겠죠. 일단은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삼십삼 분입니다. 오는데 한 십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당연하지. 나름 오지니까. 근데 아까 얘기했던 대로 고덕 그 신도시랑 국제도시랑 가까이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라이딩 하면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니까 투루카도 한 두 대 정도 있는데 상황에 따라서 그걸 타고 약간 콜이 나올 만한 지역으로 이동을 해볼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일단 들어가서 조금 한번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Six.
열 시 사십칠 분입니다. 아직 고덕인데, 아, 용이동에서 부평 가는 게 떴어요. 칠만 천 원. 근데 진짜 이거라도 지금 잡아야 할 것 같아가지고 잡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물어봤어요. 여기서 십사 킬로미터거든요. 제가 십삼, 사 킬로미터를 콜을 잡고서 쏴본 적이 딱 한 번 있습니다. 그때 딱 이십 분 정도 걸렸는데, 일단 이십 분 얘기하니까 너무 고맙게도 너무 안전하게 오시라고 천천히 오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일단은 천천히 가서 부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무리수가 들어, 들어올 줄이야 난 상상도 못했네. 왜 그래? 두 시간을 죽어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가겠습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와, 열두 시 이십삼 분입니다. 부평에 겨우겨우 도착했고요. 아까 이제 내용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아, 총 십사 킬로미터 거리에 제가, 어, 재보니까 통하고 나서 도착할 때까지 이십오 분 걸렸어요. 중간에 길을 한번 잘못 드는 바람에, 아, 뭐 됐죠, 뭐 그 정도면. 그리고 고객님이 완전 천사, 천사, 목소리도 그렇고, 위험하니까 천천히 오시라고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천사였어요, 천사. 아, 삥콜을 한, 한 두, 딱 두 콜만 타고 집에 들어가고 싶은데, 일단은 아직은 콜은 좀 있거든요. 네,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swing those hips around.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콜을 잡았어요. 그 용현동 가는 콜을 이만 오천짜리 잡았는데, 뭐 집에 한 방에 와버렸으니까 뭐 그냥 들어가 버리죠 뭐. 네, 뭐 저 용현동에서 콜 잡으면은 한 콜 정도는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봅시다.
자, 지금 한 시 팔 분에 제가 도착을 했고 현재 오 분 지난 상황입니다. 좀 삥콜이 좀 떠 있어요. 기사님들 없는 것 같으니까, 아, 일단 제가 저기 어디냐, 동춘동 서해 그랑블 잡았거든요. 그거를 가고 연수동에서 복귀콜을 하나 더 노리고 집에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될 것 같아요. 지금 삥콜 지금 막 떠 있는 막 그런 시국 시간 가보죠. 자, 지금 동춘동 도착했습니다. 한 시 삼십오 분 됐고요. 어, 지금 삥콜이 조금씩 아직, 아직도 있어요. 나 약간 진짜 무슨 일요일날 같은 그런 완전 백 퍼센트 똑같은 느낌. 일단은 저기, 오, 저기 라마다에서도 뜨는 것 같고, 근데 거기보다는 조금 더 삥에 대한 확률이 높은 데가 연수동이니까, 네, 좀 상황 좀 보다가 연수동 쪽으로 아마 흘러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가보시죠. 한 콜, 두 콜 정도면은 너무 좋지만 욕심 부리지 말고. 자, 지금 막 아파트 빠져나왔는데 여기 동춘동 바베큐 광장이 일 킬로미터 반경에 들어오고 지금 자동 들어왔어요. 그래서 바로 복귀면 좋겠지만 신흥동입니다. 신흥동. 그러면 또 용현, 용현동으로 또 나온단 말이죠. 거기에서 이제 학익동이나 주안 딱, 어, 잡으면은 끝! 가시죠. 빙고 재밌네요. 기사님들 다 들어가고 손님들만 남아있는 요 시간대, 요 날 좋네요. 여기는 신흥동입니다. 시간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딱 좋네 지금. 두 시 사 분. 아까 그냥 다이렉트로 삼산동에서 집에 들어가기에는 용현동 왔지만은 시간이 너무 일렀어요. 한 시도 안 됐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용현동에서 동춘동 갔다가 신흥동 다시 오고, 그리고 이제 주안 잡으면은 소주와 안주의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오늘 그랬잖아요 제가. 진짜 아, 막 쉬고 싶어, 막 일도 없을 것 같고 막, 아, 소주나 먹고 싶어, 그럴 생각이면은 저처럼 요렇게 나와가지고, 네, 술값 벌고 엄청나게 벌었어요. 막, 막 파티를 해도 돼. 혼자서 막 고기 꺼먹고 막 양주 사고 막걸리 막 섞어 마시고, 어? 전 막 이런 거 막 하고 막. <laughs> 네, 자, 일단은 용현동으로 다시 가가지고, 왜 얼마 안 돼요. 한 칠팔백 미터만 가면 돼요. 아, 콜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용현동 토지금고 그 먹자 쪽으로 지금 왔어요. 오자마자 <laughs> 만수동, 만수동하고 이만 오천 원짜리 잡았습니다. 이럴 때 그냥 내친 김에 그냥 계속 빙 타는 거 있을 때까지 그냥. 이제 물론 이제 만수동 가면은 좀 힘들어질 수는 있겠지만, 어, 뭐 없으면 뭐 구월 쪽으로 오다가 그쪽에서 그냥 복귀해야죠 뭐.
네, 만수으로 가겠습니다. 두 시 사십사 분입니다. 여기는 만수 육 단지고요. 지도도 찍지 않고 프로그램 키자마자 막 지금 진짜 신기해 죽겠네. 콜 잡았어요. 요 근처에 바로 저기 한, 한 사백 미터? 구월동 가는 거 이만 원짜리 잡았어요. 뭐 미쳤네. 무슨 삥 연계가 이렇게 지랄맞대. 진짜 나도 무서워 죽겠네 지금. <laughs> 자, 일단은 바로 또 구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지금 완전 미쳤네. 그냥 뭐, 아니 나한테만 있는 건가? 콜이 원래 지금 되게 많은 건가 모르겠는데요. 지금 도착하자마자 지도도 못 찍고 그냥 바로 콜 잡아 그랬어요. 학익동 그 저기 스카이뷰? 거기가 그 아파트 새로 생긴 데면 조금 집이랑 거리가 멀긴 멀어도 그래도 거기에서 라이딩해서 집에 좀 복귀하는 콜치고는 네, 괜찮은 가격을 잡았습니다. 네, 학익동 가는 거 만 구천 몇백 포인트. 오늘 삥 연계 질입니다. 육연계, 육연계. 삼산동에서 용현동, 용현동에서 저기 어디야? 어, 동춘동, 동춘동에서 신흥동 갔다 신흥동에서 만수동, 만수동에서 구월동, 구월동에서 학익동. 난리 납니다. 인천으로 오세요. 일요일날 새벽에. 그냥 인천 삥만 그냥 막 돌면 돼요. 막. 뭐 계산동, 부평 뭐 저희 갈 필요 없어요. 뭐, 어? 서구 갈 필요 없어요. 여기만, 여기만 돌면 돼요. 자, 일단 건너가서 마무리 멘트 학익동 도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익동 도착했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었던 그 저기 용현동 쪽 그 학익동은 아니고, 아, 이 아파트가 새로 생겼는데 아파트 이름을 제가 모르고 있었어요. 학익 사거리에 새로 생긴 <laughs> 예, 스카이뷰라, 스카이뷰 아파트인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완벽한 지금 집 복귀예요. 걸어서 집에 갈 수도 있는 거리입니다. 집에까지 한 칠팔백 미터만 걸어가면 되니까. 와, 오늘, 와, 씨, 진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육연계 삥콜만 지금 육 연속, 와, 계산도 지금 못 해봤어요. 지금 어떻게, 뭐 이만 원으로 해도 십이만 원을 더 탄 거네. 지금 세 시 이십 분이니까 대략 세 시간 동안 이렇게 탄 거예요. 세 시간에 삥으로 가성비 매출 사만 원이면은 대단한 거잖아요. 그죠? 하... 자, 이거 보십시오. 술 드시고 싶으신 분들, 하, 일 끝나고 술 드십시다. 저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복귀하고 내일 또 정비해서 탁송 붙어서, 늦탁송 붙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집에 가겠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